만식아, 이렇게 우리가 서서 기다려야 돼. 아, 우리 만식이. 아, 뭐 우리가 가면 되는겨.
어떻게 해요?
가는겨, 우리가. 아, 좋아.
아, 춥죠?
아, 추워.
지금 선배님 추우신 것 같은데?
추워졌어, 추워졌어.
똑똑 해야 되는겨? 똑똑 안 해도 되는겨?
술집인데.
똑똑 안 해도 되는겨?
술집 불간대요.
오신다. 어, 어떻게 무서워. 어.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무서워. 어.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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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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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고. 야.
아유, 감사합니다.
명배우들이다, 명배우들.
갑자기? 아니, 갑자기?
남들 앞에서 신경 써줘야지.
아니, 왠지 영화 캐릭터로 보면 의자에 앉으라고 딱 의자 확 빼시는 것 같아요.
의자 확 뺀다며.
아니, 사람을 이렇게 띄엄띄엄 보세요.
와.
야.
아이고야.
아, 반갑습니다.
야.
아, 반갑습니다.
아.
아니, 여기 아니, 여기는 조, 조직폭력배.
괜찮으세요? 기분?
너무
어, 예, 예. 감사합니다. 아, 편하게 한 손으로 주셔도 돼요.
아, 그럼, 갖다, 그럼 같이 하나, 둘, 셋.
짠. 오, 오, 엄청 쿨하시다. 영화 드라마랑은 다르게 굉장히 위아래 선도 없고 굉장히 따뜻하시네요.
따뜻하진 않은데 <laughs> 위아래는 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위아래는 없어요.
건배사 특별히 있으세요?
주로 이제 제가 애용하는 거는 모든 걸 잊고.
모든 걸 잊고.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 그냥 그냥.
아, 애들은 일어나고.
아니, 앉아 계세요. 저희들이 막.
네.
네, 어린애들은 어린애들만 일어날게요.
이 정도 짚고.
제가 저
모든 걸 잊고.
모든 걸 잊고. 어, 좋은데.
모든 걸 잊고 창궐 홍보도 잊고. 자.
와, 이게 아니 이거 사오신 거예요, 이게?
이건 뭐예요?
아니요, 집에서 저희 집사람이 한 거예요.
아, 진짜요?
저희 남편이 인생 술집에 간다고 그래서 참, 술 먹으러 간다는데 아프지 말라고 또 예쁘게 보일 때만 한 번씩 해드리는 인사말이랑 그다음에 밀푀유 나베랑 튀김, 치킨 튀김을 할 건데 나중에 맛 없다고 욕하시고 그런 거 아니죠? 하실 것 같아. <laughs>
After all the many
You're always welcome, always welcome here. And whoa, and even if life brings a change.
혜진 씨 먹기 좀 짜지 않아요?
아니, 너무 맛있어요.
음. 만식이 그 사모님이 어마어마하게 집에서 요리를 하세요. 가끔 이제 그 에스엔에스에 자기 얻어먹는 밥상을 올리는데 이거는 집이 아니라 업소야, 업소.
맞아.
저 사진 보세요.
어, 저렇게 먹더라고요.
나 저거 그냥 포털 사이트에서 음식 엔터 친 줄 알았어.
블로거에 나오는.
아, 저 형수님 다 해주신 거예요?
뭐예요?
그냥 아침 식사, 점심 식사, 저녁 식사.
그냥 솜씨 좋은 음. 주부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거보다 훨씬 윗길인데?
아, 업소라니까.
응, 응.
진짜 사랑해 주셔야겠다.
그냥 겁나 사랑하죠.
선비는 근데 너무 편하게 해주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네. 나이 차이도 있고 완전 대선배님들이고 그러니까 그 인상도 보통 인상들이 아니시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불편하진 않아서 처음에 좀 약간 긴장되거나.
그럼요. 저는 불편한 것보다는 맨 처음에 너무 무서웠어요, 정말.
어.
아니, 그러니까 제가 실수할까 봐.
어, 어, 어.
제가 실수할까 봐 무섭고 또 워낙 대선배님들과 처음으로 이제 영화에 이렇게 음. 출연을 해보는 거다 보니까 제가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이제 폐가 끼치진 않을까 싶었죠.
음.
근데 음. 정말 츤데레 끝판왕이시고요.
음.
어.
진짜 위트 센스가이세요, 정말.
웬걸 만만하던가요?
아, 사...
우리 좀 막.
그러면 점점 하다 보면은 현빈, 장동건 오빠들하고 있을 때보다 어, 이 오빠들하고 있을 때가 조금 더 많은.
만식이 오빠랑 의성이 오빠랑.
아, 분위기가 엄청 달라요.
어때요?
어, 뭐, 뭐가 달라?
어떻게
뭐가 어떻게 달라?
분위기가 엄청
나는 형 질문에 아, 네, 그렇죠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달라요.
그래도 거짓말을 못하니까.
아,
<laughs> 현빈 선배나 장동건 선배는 뭔가 귀 기울여서 들어야지 살짝 들리는 듯한 <laughs> 얘기들을 하시는데
잘생긴 것들은 아주 조그맣게 하고.
평생을 그렇게 살았지?
자.
그 사람들은 술 먹어도 웅성대.
아, 그래요?
조용하게 얘기하고.
뭐 발음이 그렇게 해? 별 얘기 아닌데 술 뭐 은밀하게 해요. 그래서. 근데 여기 투샷을 보면 되게 멋있는 거야.
진짜 재수없어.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조용히 얘기하면 뭔 일을 꾸미나.
우리는, 우리는 날씬하게 형님 요즘 건강 어 그냥 살아. 그냥 이렇게 하는 얘기하는
거기서 이렇게 조용하게 형 요즘 건강 어떠세요? 어, 그냥 그렇게 살아요. 어, 그냥 그렇게 살아요.
야한 얘기하지. 야한 얘기하지.
어, 어, 내가 하면 다 야한 얘기로 하고 정말 도사야 도사.
그게 분위기가 좀 다르구나.
눈빛이 그렇게 좋지 않아.
네.
눈빛이 그렇게 좋지 않아.
형님 역시 제가
우리 과 우리 과.
관상 영화
눈빛이 안 좋은 과야.
우리 과.
불량해.
아니 제가 눈빛이 형님 제 눈빛이 얼마나 초롱초롱한데요.
눈동자가 작잖아.
어, 맞아. 눈동자 작아.
눈동자 작고.
어?
나도 눈동자 정말 작거든.
오, 이런 이런 얘기는 참 눈동자가 작은 사람.
눈동자 이렇게 큰 사람들이 착해 보이잖아.
아, 전 눈동자 좀
크죠.
나, 나.
예?
네?
눈동자.
만식이 형님.
넌 딴 데가 문제지. 눈동자는 괜찮은데 눈 가가 다 안 좋아.
하던 얘기 계속.
아, 어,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아, 제가 아,
그래서 다른데 분위기.
다르다.
다른데 이게 두 분이 이제 뭔가 이렇게 조용조용하게 이제 무드를 좋아하신다면 선배님들은 아, 오셨다라는 걸 이미 알게 되죠.
저쪽에서부터 와 시끄러운 소리.
네. 네, 네네네.
아, 그렇구나.
근데 그게 시끄러운 게 막 사람들한테 피해 이런 게 절대 아니고 같이 재밌게 얘기도 할 수 있게끔 편하게 해주신 거죠. 음. 됐죠?
됐죠? 네, 영화 홍보 말고 인성 홍보를 우리가 오늘.
영화 영화 얘기도 좀 해.
아, 예.
다음 이선빈 씨 댓글 한번 가볼게요.
네.
야, 막둥이 이선빈 씨. 이선빈, 현빈, 빈빈 커플?
아.
아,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에요.
빈빈 커플.
현빈 형은 엄청 놀렸다면서요.
그러니까 저희 그 영화 선배님들이 제 외모 가지고 많이 놀리셨어요.
왜요?
근데 보시면 알 텐데 <laughs> 영화를 보시면 아실 텐데.
아.
아니야, 오늘 보니까 너무 예쁘던데.
아 근데 제가 아, 근데 제가 분위기 이렇게 꾸미는 걸로 너무너무
너무 예쁜데.
확확 달라지는구나.
너무너무 달라지세요. 그래서 전 작품에 했던 거 다음에 뭐 삼팔사기동대 했던 거 아예 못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녕하세요.
누구야? 나 찌꺼기랑 일 안 하는 거 몰라?
아니 저기요. 그거 다 들리는데.
뭐라고요?
민수 씨가 저를 여기로 데리고 온 건 아버지 때문이죠.
입 다물라고 했지!
제가 막아줄게요.
근데 이번 덕희 역할 하면서는 좀 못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
뭐, 그러니까 못생긴 것보다는 좀 똘망똘망하게.
뭔가 좀 감자같이 생겼죠?
꼬재재하게 생겼는데.
네, 감자.
감자.
네, 딱 감자예요.
아, 네.
예. 근데 현빈 오빠랑 같이 two shot이 걸렸는데 빨리 가서 감독님이 보라고. 그래서 봤는데 정말 제가 봐도 현빈 오빠가 훨씬 예쁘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웬만한 여배우들은 현빈이랑 two shot 이렇게 참, 그, 그, 참 불편해.
형님이 제일 불편하신 것 같아요. two shot 한 번 걸리신 거예요? 많이 불편하셨겠는데.
저는 계속 걸리죠.
계속 걸, 제일 많이 걸리세요.
계속 둘이 붙어 있어요.
음.
계속 불편하셨구나.
원조 감자네. 자, 그리고 매력 있으심. 절대 쌍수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라고.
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아, 무쌍이구나, 무쌍이구나.
왜냐면 무쌍이 엄청 매력 있잖아.
아, 그럼, 그럼.
무쌍이야, 나 무쌍이야. 완전 뭐.
나는 무쌍이, 난 쌍꺼풀이 너무 진해서 무쌍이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이렇게만 봐도 그냥 비야, 비. 정지훈이야.
그럼 다 깜짝 놀라요. 일부러, 일부러 찌고 다니는 거예요. 사람들이 저기 저 할까 봐.
조심하느라고.
아니, 저
아니, 근데 만식이는 쌍꺼풀 수술을 한, 했냐고 사람들이 좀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워낙 친해서.
저는 태어났을 때 여기 주름이 있어갖고 우리 할머니가, 친할머니가 아야, 이 애기가 눈깔이 없나 보다, 눈알이 없나 보다. 그렇지, 뭐, 뭐 주름이 있대요. 눈 딱 떴는데 쌍꺼풀 딱 져가지고. 큰 누나랑 작은 누나랑, 큰 누나랑 작은 누나랑 이쁘다고 막 던지고 놀다가 몇 번 떨어뜨리고. 그래갖고 애가 계산 능력이 많이 떨어져.
자, 그리고 또 이선빈 씨, 아, 요거, 아, 요런 거는 세다.
너무 많이 마신 거 아닌가, 혼자?
뭐요?
약간 이미지에 타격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선빈 논현동 피바다였는데.
아이, 그거는 이게 아니 아니 그게 어떤 제가 친구들이랑 게임장 가서 막 펀치 기계 하고 이렇게 노는 걸 좋아했어요.
그거 드라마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그래서 애들이랑 내기도 하고 하다가 제가 점수가 제일 높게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별명이 붙은 거예요.
펀치?
네, 펀치.
펀치 기계를 저희가 그래서 빌려왔습니다.
아, 저거 보이네요.
공수했어요. 저희 원래 없거든요.
<laughs> 지금 보이네요.
아, 나 오자마자 저게 왜, 왜 있는지 그래서 어, 저거 왜 있어? 그러니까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제가 펀치를 많이
그래.
아, 해보실래요?
그럼 펀치는 우리 만식 형님도 만식 형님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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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넣어줄게.
아, 나 어깨를 다쳐갖고.
오랜만에 오래 너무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저도.
어.
장갑 안 끼워도 돼, 장갑?
네, 그런 건
어, 그래요?
그런 건 안 해요.
오랜만에 하니까 좀 그렇다.
우와! 우와! 우와!
오.
우와!
오.
에?
우와.
팔이야?
우와, 팔이야.
팔팔사.
와, 팔백팔십.
팔십사.
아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팔팔사. 세 자리인데 그럼 제일 높은 점수가 구백구십구라는 건데 팔백팔십.
아마 그, 제가 제가 해볼게요.
이게 일반적으로
아,
진짜로 해봐, 진짜로.
여성분들이 여성분들이 그냥 이렇게 하면은 턱텅 하거든 이렇게.
아니, 근데 체중을 실더라고요, 보니까.
어.
야, 너 진짜 피바다구나.
야, 파면 야 이거
어, 어,
오!
구백, 구백 넘어.
뭐야, 왜 이래.
어, 타고난 악동.
오, 넘어.
뭐야, 왜 이래.
어, 타고난 악동.
아, 구백이요?
오.
어.
어.
야, 봤지?
야, 그거.
봤어?
철이가
나 좀 무시하지 마 제발.
그래, 그래, 너 남자야.
엄청 걱정했지.
너 남자야, 너 남자야.
야, 한 이십, 이십이 정도.
어,
아.
솔직히 떨렸지?
신동혁 그만 무시해 나.
희철이가 여자랑 싸워서 진 적이 없거든. 어.
어, 어, 만식, 만식.
오, 만식이 형 진짜.
오.
와.
어, 움직였어, 움직였어.
오.
아니, 김희철 너!
자, 다음 준현이 형.
구백오 점이요?
구백오.
희철 너.
자, 혜진이.
어? 나는, 나는 쳐본 적이 없어.
아니, 한, 한번 살짝 해봐봐.
어.
아니 근데 혜진이는
잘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잘하실 것 같아요.
아, 잠깐만요. 아.
너 해라. 야, 뭐 이런 걸로 욕심을 내냐?
나, 나 너무 매력 없지. 나 너무 매력 없지.
아니요.
야, 나한테 매력 있어서 뭐야?
그래.
현무한테나 매력 있으면 되지.
알았으면 빨리 쳐.
화이팅, 화이팅.
이게 뭐 그리 중요한데.
어, 치마 떨어졌어. 치마 찢어졌어. 어, 치마 떨어졌어. 치마 찢어졌어.
뭐라고?
<laughs> 치마가 찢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팔백삼이야.
아, 아, 잠시만. 아, 잠시만요. 아, 이거 치마가 찢어졌어.
야, 아니 치마가 찢어졌는데 팔백삼.
이거 봐. 치마가 찢어졌어.
어, 그렇네.
너 진짜 치마.
위험, 위험하진 않아, 위험하진 않아.
오, 진짜로?
야, 그걸 왜 우리한테 자꾸 보여줘? 찢어진 거를.
나, 나, 나 다시 한 번만 하면 안 돼?
야, 이게 왜? 야, 이게 뭐가 욕심나냐?
야, 승부욕, 승부욕.
아, 해봐, 해봐.
재밌어.
아, 감이 왔나 봐, 감이.
나중에 여기 히트.
자, 여러분.
나는,
아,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아니, 얼마나 그동안 날 너무 무시하시니까.
그래, 맞아. 너 몇이었어? 너 몇이었어?
나 구백삼과 구백이인가.
구백육 아니야?
너 팔?
구백육.
자, 동엽이 형.
우와! 우와! 소리가 달라.
어, 저랑 비슷해.
아, 뭐야, 나보다 일 점 높아.
똑같아.
아니, 뭐?
똑같이 나왔어.
똑같아.
똑같이 나왔어.
에이,
아, 아. 손목만 하고.
큰일 났네.
아니, 저희 저한테 맞으시기로 했거든요.
우리 칠백만 넘으면 명존세를 한 대 맞기로 했는데.
이번에 아, 진짜요?
그래서 아니 아니 그래서 제일 만만한 선빈이한테 맞기로 했는데.
안 되겠다.
이거 아닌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맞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진짜.
당분간 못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칠백만 넘으면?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거든요. 아, 저
은퇴해야겠는데 칠백만 넘으면.
아, 아니 근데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려요. 나이 먹고 말 조심해야 된다고.